네, 안녕하십니까. 강원국입니다. 제가 지난번 시간에는 투자의 십 계명이라는 걸 만들었었죠. 그리고 그 십 계명 안에는 여덟 계명의 백테스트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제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번 시간에 그 십 계명을 한 이유는 오늘, 어, 오늘 하게 된 내용의 떡밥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십 계명을 통해서 어, 백테스트 그거 진짜 중요하네. 저거를 해야지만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 이번 시간에는 여-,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백테스트를 하는가, 특히 이제 자산 배분을 어떻게 백테스트를 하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어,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투자 십 계명에서 백테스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엄청나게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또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내가 직접 한 백테스트만 진짜, 진짜 백테스트입니다. 제가 아무리 많이 해드려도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끄떡끄떡 하시겠죠. 음, 좋은 것 같네. 저럼 좀 하네. 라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를 돌려보시지 않으면은 다 말짱 꽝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결국은 제가 백테스트를 해가지고 전략이 그럴듯해 보인다 해도 그 전략이 제대로 안 굴러가는 몇 달의 시간이 오면 여러분들은 아, 저놈 역시 사기꾼이야, 흥 하고 버리게 됩니다. 제가 직접 데이터를 굴려가지고 뭔가 느끼는 게 있지 않으면은 말짱 꽝입니다. 직접 꼭 해보셔야 되고, 제가 이번에 어떻게 하는지, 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투자 실력이라는 거는 백테스트를 몇 번 했나와 정확히 비례한다 해도, 어, 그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뭐가 주식시장에서 되고 뭐가 안 되는지를 경험으로 알아내는 건 일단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큰 도움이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바둑 같은 것도 하는데, 예, 바둑을 할 때 물론 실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기원에 가가지고 이제 바둑 이론이나 이제 바둑 정석 같은 거를 배우지 않고 그냥 바둑만 두시는 분들은 그냥 뭐 한 보통 오 급 정도면 끝이고, 어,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삼 급 정도까지 가, 갈까 말까 이런데요. 결국은 그 실전도 중요하지만 그 뼈를 깎는 이론 공부, 그 플러스 그 복기, 음, 그 자아성찰 이런 거를 해야지만 강 일 급 또는 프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 백테스트가 그, 어, 이론 공부 플러스 실전 시뮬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실전 경험이 아예 없으면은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초고수가 되기는 어렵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백테스트 없이 그냥 실전만으로 고수가 될 수 있나? 그건 저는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음, 일단요, 그 백테스트를 하려면은 제가 이제 좀 이따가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로 갈 건데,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는 전반적으로 미국에 상장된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미국에 상장된 주식, 지수, 이티에프, 그 펀드 이런 것들이 다 들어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아무래도 한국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 또 다른 데이터를 써가지고 그 데이터를 활용하려는 경향이 높습니다. 특히 뭐 한국 자산, 한국 지수, 뭐 한국 데이터 이런 거를 쓰고 싶고요. 그래서 어, 이런 데이터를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는지 대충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다 외우실 필요 없어요. 제가 좀 이따 이거는 유튜브 사이트 밑에다 적어 드릴 겁니다. 그 주식이나 그 음, 주요 자산, 주요 지수를 다운받을 수 있는 손쉬운 사이트들은 스토크컴, 인베스팅컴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엠에스씨아이, 모건스탠리 사이트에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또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그냥 단순 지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스마트 베타 지수, 예를 들면은 뭐 코리아 밸류 지수, 코리아 모멘텀 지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케네스 프렌치 라이 데이터 라이브러리는 그 파마의 그 동료 교수인 프렌치 교수가 매월 업, 그, 에, 업데이트를 하는데, 특히 파마와 프렌치가 중요시 여기는 팩터들, 그러니까 뭐 에, 시장 수익률, 뭐 어, 피비알, 에, 대형 소형주, 그, 음, 자산 어, 증가율, 그리고 뭐 알오이 또는 모멘텀 이런 것들에 그 투자를 했으면 어떤 수익이 냈을까, 그런 데이터가 그 어, 글로벌 데이터가 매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음, 업데이트가 됩니다. 에이큐알 데이터 라이브러리는 에이큐가, 에이큐알라는 헤지펀드가 연구한 몇몇 논문 관련해 가지고 이제 매월 그 데이터를 음, 업데이트를 하고요. 나레이트 같은 데 가보면은 미국 리츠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데이터 업로드를 한번 해보죠. 자, 에, 저는 뭐 예를 들면은 독일 닥스 주가 이거를 한번 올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스토크컴에 가가지고 독일 닥스를 쳐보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그러면은 대강 보면은 뭐, 음, 음, 어디에 있는가? 맥스가 있고 여기 historical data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럼 뭐 까짓 거 그 일별 데이터 올려보죠. 여기 보시면은 월별 데이터를 올릴 수도 있고 일별 데이터를 올릴 수도 있는데, 네, 아니다. 그냥 월별 데이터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보면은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 이십팔 일부터 데이터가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쇼를 하고 이거를 밑에서 다운을 받습니다. 다운을 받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음, 종가, 음, 종가로만 하죠, 이거. 자, 그러면은, 음, 예, 그러면은 자, 이렇게 그 중요한 거는 한쪽에는 그 날짜가 있고 그 두 번째 줄에는 숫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에 올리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일단 이 데이터를 저장을 한번 해야겠죠. 저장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 음, 이렇게 유튜브 폴더에 예, 뭐 닥스라고 하죠. 저장을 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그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 로그인을 해가지고 제 이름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import benchmark라고 올려요. 그러면은 자, 여기 시, 에, 이, 이거 이름을 무엇으로 할 거냐, 뭐 에, 닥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파일은 그 그쵸, 여기 있죠. 이 파일이고 그리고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물어봅니다. 이게 지금 월별 수익률 또는 월별 그냥 주가 아니면 일별 수익률 그리고 일별 주가 이렇게 묻는데요. 조금 전에 보니까 월별 주가였죠. 그죠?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ticker를 하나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 얘를 어, 어, 뭐로 줄일까? 뭐 닥스라고 하면 너무 줄일 것 같으니까 닥스 닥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산 배분할 때 쓸 것이냐? yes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import data series를 누르면은 네, 끝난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은 닥스에 백 퍼센트 투자하면 어떨까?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죠. 자산 배분은 이 backtest portfolio asset class allocation 이 tools에서 가장 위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보죠. 그 여기서 table view보다는 list view가 비, 보기가 좀 편하고요. 자, 그러면은 그 어, 여기서 자산 배분을 하는데 그 어느 그 자산에 투자를 할까 이런 거를 제가 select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커스텀으로 가가지고 닥스를 찾는데 왜 닥스가 없는가? 이럴 수가. 아, 여기 있다. 닥스가 있네요. 그죠? 자, 닥스에다가 백 퍼센트를 투자를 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은 이런 게 나오네요. 오케이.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에, 몇 년이야, 이거? 한 사십칠 년 맞죠, 이게? 사십칠 년 동안 닥스에 투자를 했으면은 뭐 복리 수익이 칠 퍼센트 나왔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좀 이따 살펴보고요. 그 여기는 지금 배당 수익이 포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독일 주식에 투자했으면은 한 반세기 동안에 복리 한 뭐 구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았을까 추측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피티로 다시 한번 돌아보고요. 이제 지금까지 우리는 데이터 업로드, 그러니까 스투크 같은 데서 데이터를 다운받아 가지고 어떻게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 올리는지 살펴봤습니다. 자, 두 번째 테마는요. 커스텀 포트폴리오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자, 여기 그 음, 다시 한번 Tools, Backtest Asset Allocation으로 들어가 보죠. 그 여기서 일단 list view를 좀 하고요. 음, 그 custom 포트폴리오는 뭐냐면 여기 포트폴리오 일에 요 바퀴를 딱 누르시면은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가 여기저기서 잡지식을 끌어 모아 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산 배분을 할 수 있겠다라고 제안하는 포트폴리오들이 여기 한 수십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살펴본 그 영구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해리 브라운 Permanent Portfolio라고 있죠. 이거를 딱 누르면은 예, 이미 이렇게 딱 배분이 나옵니다. 미국 주식시장 이십오 퍼센트, 그 장기 채권 이십오 퍼센트, 현금 이십오 퍼센트, 금 이십오 퍼센트라는 포트폴리오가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custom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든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에서 이미 설계해둔 포트폴리오. 여러분들이 시간이 있으시면은 이 나머지 수십 개 포트폴리오를 다 한번 어, 들여다 보시고 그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서 제일 난 거는 이건 것 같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는 여기까지 하고 Analyze Portfolio 여기를 딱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바로 그 첫 번째 화면이 바, 어, 바로 뭐냐 하면은 결과 포트폴리오 return입니다. 자, 그 음, 여기 보시면요. 그러니까 딱 엔터를 누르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화면이 이 포트폴리오 return 화면인데 네, 보면은 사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뭔 말인지. 일단 포트폴리오 일에 어떤 자산군이 들어가 있는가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이거 정말 재밌다 하면은 Save Asset Allocation으로 예, 그 음, 이거를 뭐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permanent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저장해가지고 나중에 또 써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음, 일단 만불로 시작을 해서 이십오만 불로 끝나더라. 그러니까 약 사십 년 동안에 자산이 이십오 배가 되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CAGR 복리 수익이라는 겁니다. 매우 중요하죠. 팔 점 일 퍼센트. 에스티디브이는 그 표준 편차, 한마디로 이 포트폴리오 리스크를 말하는 건데요. 칠 퍼센트. 주식시장이 보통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걸 보니까 주식시장보다는 훨씬 리스크가 적었습니다. Best year, 가장 많이 벌어먹은 해에 삼십구 점 칠칠 퍼센트로 벌었고 가장 많이 깨진 해, worst year 오 점 삼사 퍼센트 깨졌습니다. 매우 중요한 지표, maximum drawdown. 가장, 에, 가장 큰 손실이 얼마였는가, 겨우 십삼 점 사팔 퍼센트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샤프 지수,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 전략의 초과 수익, 그러니까 그 risk free한 수익을, 제한 수익을 바로 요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로 나눈 그런 지표인데요. 리스크 대비 얼마나의 수익을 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보통 주식시장은 한 뭐 영 점 삼 정도가 많이 나오고요. 에, 그거보다 다른 자산들은 보통 영 점 이 정도가 많이 나오는데 요 포트폴리오는 주식시장이나 그 다른 자산들보다 그 리스크 대비 수익이 더 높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그냥 그래프만 봐도 되게 아름다워 보이죠. 사십 년 동안 쫙 올라가네. 어, 이거 좋은 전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연별 수익이 나오죠. 연별 그 손실이 난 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있었네요. 그죠? 자, 다음 페이지는 Annual Returns입니다. 그 여기 보셔 이 매트릭스는 사실 별로 안 중요해요. Annual Returns 들어가 보시면은 그 에, 일단 기본적으로 연별 인플레이션이 나옵니다. 뭐 이것도 중요하죠. 칠십 년에 되게 높았구만 볼 수 있고요. 포트폴리오 one return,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영구 포트폴리오가 그 연별 수익이 얼마가 나왔는가를 쫙 list up을 했고 그리고 자산이 얼마나 늘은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과 비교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 보면은 요 미국 주식시장 그리고 채권, 현금, 금이 각각 연별 수익이 어땠는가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보시면 칠십구 년에는 포트폴리오 수익이 굉장히 높았는데 그거는 그 어, 주식시장도 잘 나갔지만 금, 금값이 백이십육 퍼센트 올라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다음 여기 drawdown drawdown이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일단 그래프로 가장 많이 손실이 깨졌을 때 몇 프로씩 깨졌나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건 뭐 보면은 아, 영구 포트폴리오는 십 퍼센트 이상 깨졌던 적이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밖에 없다. 사십 년 동안. 엄청나게 안전한 포트폴리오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그 주식시장의 수익이 매우 안 좋았을 때 그 이 포트폴리오는 어느 정도 수익을 냈는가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은 Black Monday period, 그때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에 미국 주식시장이 이십오 퍼센트 작살난 적이 있죠. 하루 만에 그것도. Asian Crisis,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로 알려져 있죠. 구십칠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이때는 우리 포트폴리오는 얼마를 벌었는가 나오고요. Russian Debt Default, 천구백구십팔 년에 러시아가 파산한 적이 있었죠. 그때 이 우리 포트폴리오는 얼마나 잃었나. 그리고 dot-com crash, 에, 이천일 년 이 년에 그 아, 아, 인터넷 버블이 붕괴되었을 때, 그리고 subprime crisis, 금융위기, 각각 이 위기의 순간에 우리 포트폴리오는 수익이 어떻게 났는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포트폴리오가 가장 많이 깨졌던 열 개의 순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포트폴리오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lowlight겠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각각 얼마를 잃었고 얼마 만에 본전을 recover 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그 최악이었을 경우가 이천팔 년 삼월부터 시월까지 팔 개월 동안 그, 에, 그러니까 십삼 점 사팔 퍼센트가 깨지죠. Drawdown이 십삼 점 사팔 퍼센트니까. Recovery by, 그러니까 본전 회복은 이천구 년 구월, 십일 개월 걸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underwater period, 그러니까 에, 깨지기 시작해가지고 다시 본전을 회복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일 년 칠 개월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가장 worst case 이천팔 년이었고 그 다음 worst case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이 년이라고 하네요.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결과 assets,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우리가 지금 네 개 자산을 집어넣지 않았습니까? 그 네 개 자산들의 그 각각 지표를 보여주는 겁니다. 각각 복리 수익, 에, 표준 편차, best year, 에, 그러니까 가장 잘 벌었던 해, 가장 깨, 많이 깨졌던 해, 그리고 엠디디, 그러니까 가장 최대 손실, 샤프 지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놀라운 거는 지금 미국 그 음, 주식시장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금시장도 표준 편차가 전부 다 십 퍼센트 이상인데 전체 포트폴리오의 표준 편차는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리고 maximum drawdown, 최대 손실은 그 금과 주식 같은 경우는 다 각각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데도 불구하고 전체 포트폴리오는 겨우 십삼 퍼센트밖에 안 깨졌다. 기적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monthly correlation, 월별 상관관계를 보면은 왜 이 기적이 일어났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게 바로 이제 그 자산군별 상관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과 여기 보시면은 채권과의 상관관계는 영 점 영오, 매우 낮습니다. 둘이 별로 관계가 없다는 거죠. 현금과에도 그 상관관계 영 점 영일, 둘은 따로 놉니다. 금과의 상관관계도 영 점 영사. 이 보시면은 그 이 각각 네 개 자산들이 다 따로 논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자산이 깨져도 다른 자산은 깨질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그 에, 수익과 분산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산 배분을 할 때는 여기 요 에셋에서 monthly correlation 이거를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중요한 게 나와요. 포트폴리오 risk decomposition. 오케이, 그러면은 포트폴리오 리스크는 어디 숨어 있는가? 여기 보시면은 금의 오십 퍼센트가 숨어 있고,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의 삼십이 퍼센트, 미국 채권의 십팔 퍼센트가 숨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자산 배분이 제대로 되었는가? 어떻게 보면은 금과 미국 주식에 너무 많은 비중을 할애한 것이 아닌가? 채권이나 현금 비중을 좀 늘려야 될까? 이런 거를 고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는 됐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해본 거는요, 에, 그 영구 포트폴리오라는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에서 만들어준 자산 배분을 한번 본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로는 할 수 없죠. 나도 직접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에, 그러면은 뭐 이런 거 간단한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뭐를 하냐면요. 그 옛날 옛적에 유대인 포트폴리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 그 이천 년보다 전에 어떤 라비가 탈무드에 이렇게 적었다고 하죠. 얘들아, 니네들이 돈이 있으면 말이야, 그거를 삼 등분 하거라. 그 삼분의 일은 비즈니스에 집어넣고 그 사업에 집어넣으라. 그러니까 올해로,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주식이겠죠. 삼분의 일은 땅에다 갖다 박아놓고 지금으로 보면 부동산이죠. 그리고 삼분의 일은 그 짱 박아가지고 오랑캐들이 오면은 갖고 튈 수 있게 하거라 라고 엄청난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게 이천 년 전이었어요. 진짜 이렇게 했으면 얼마를 벌었을까? 그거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한번 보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음, 그래, 나는 미국인이라고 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자, 그 삼십삼 퍼센트를 미국 스톡 마켓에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퍼센트 부동산이라고 했죠. 여기 어딘가 리츠가 있을 겁니다. 리츠에 넣고, 오케이. 그리고 자, 나머지 삼십사 퍼센트. 지금 라비가 말씀하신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현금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 현금으로 넣을까 채권으로 할까? 뭐 일단 현금으로 넣어보죠. 이렇게 해서 그 중요한 거는 비중이 당연히 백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 아, 골드는 필요 없지. 골드는 전혀 필요 없는데 이거 어떻게 지우지? 아, 오케이, 지웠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 세 개를 더하면 백이 나와야 됩니다. 한번 눌러보죠. 뭐 어떻게든지. 오케이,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 이십오, 어, 오 년 동안 이 짓거리를 했으면은 여기도 이제 복리 수익이 칠 점 오 퍼센트가 나왔는데, 어, 근데 엠디디가 사십 퍼센트나 나왔네요. 그, 이게 맞아, 근데? 어, 맞겠지? 오케이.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자산 배분으로 조금 실패한 것 같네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천팔 년에 이게 포트폴리오 보호가 전혀 안 됐네요. 이게 완전 왕창 깨졌습니다. 그죠? 네, 이거는 좀 슬프네요. 에, 그러면은 뭐 이런 식, 어, 그리고 그 후에 여기서도 나머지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년마다 얼마를 벌었는가, 그리고 왕창 깨졌을 때 얼마 깨졌는가. 이 포트폴리오는 전반적으로는 좋았는데 이천팔 년에 된통 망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자산 배분도 좀 별로네요. 에, 왜 자산 부분, 어, 부분, 어, 배분으로 별로일까? 에셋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하, 여기 답변이 나왔네요. 그 미국 리츠와 미국 주식시장의 상관관계는 영 점 오칠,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아, 오케이. 그 미국 부동산과 미국 주식에 그 각각 삼분의 일을 투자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훌륭한 전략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예를 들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한국 주식과 뭐 미국 리츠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예를 들면 한국 주식을 그 투자를 하는데, 에, 여기 보면은 quality value, 제가 좋아하는 그, 에, 미래에셋에서 만든, 에, 그 뭐야, 음, 우량가치라는 이티에프에 삼십삼 퍼센트를 받겠다. 한국 우량가치주에 삼십삼 퍼센트를 받고, 그리고 이제 그 미국 그 리츠에 투자를 하는데 한국인의 관점에서 어디 갔는가? 아, 여기 있네. 유에스 리츠 케이엘더블유. 이거는 한마디로 한국 투자자가 미국의, 미국 리츠에 투자하면은 원화 수익이 얼마나 남는가, 그거를 제가 계산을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비쥬얼라이저에 업로드를 한 겁니다. 한번 눌러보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데이터가 나오는데 그럼 뭔가 한결같이 조금 더 나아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도 최대 손실이 이십오 퍼센트라서 작지는 않지만 조금 전보다는 나아졌습니다. 복리 수익은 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분석하는 방법이 바로 여기 Assets Monthly Correlation을 보죠. 보면요. 그 한국 그 우량가치 그 이티에프와 미국 리츠의 그 에, 상관관계가 영 점 일사, 조금 전에 영 점 오칠보다 많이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산 배분이라는 거는 매우 중요한 게 그 자산군과의 상관관계, 이거를 바로 여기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제 생각에는 자산배분 에, 그 매뉴얼로는, 그러니까 백테스트 매뉴얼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번 마켓 타이밍 전략, 듀얼 모멘텀이나 뭐 그런 거는 어떻게 백테스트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배우신 거 꼭 한번 직접 해보세요. 백테스트는 직접 해야지만 진짜 백테스트이고 남이 하는 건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습니다. 남이 백테스트 하는 전략들은 나중에 위기 상황에 절대 못 버팁니다. 직접 해보는 겁니다. 직접. 아, 아시겠죠? 그죠? 직접.